오늘은 딱 1분만 투자해도 눈이 시원해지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무겁고 머리가 띵해지죠. 특별한 장비 없이도 눈 근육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1분 스트레칭으로 또렷한 시야를 되찾아보세요. 직장인은 하루 6에서 7시간 퇴근 후에도 스마트폰을 보며 추가 시간을 보냅니다. 이러다 보면 눈 주변 근육이 굳고 눈 깜빡임이 줄어 눈이 뻑뻑해집니다. 결과적으로 두통, 목어깨 통증까지 이어지죠. 먼저 의자에 허리를 곧게 세우고 발바닥을 바닥에 붙여 앉으세요. 어깨는 내리고 턱은 살짝 당겨 목 뒤가 길어지는 느낌을 유지합니다. 손은 허벅지 위에 편하게 올려두고 코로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쉰 뒤 시작합니다. 눈을 천천히 감았다가 힘있게 뜹니다. 1초에 한 번씩 총 30번 반복하세요. 30회를 마친 뒤에는 눈을 감고 3초간 눈썹 아래 눈 밑관자놀이를 살짝 눌러 이완합니다. 시선을 오른쪽 끝에 2초, 아래쪽 2초, 왼쪽 2초, 위쪽 2초 유지하며 원을 그립니다. 시계 방향으로 3회, 반시계 방향으로 3회 반복하세요. 목과 어깨는 고정하고 눈동자만 천천히 움직입니다. 펜을 코에서 20에서 30cm 거리로 들어 올려 3초간 바라보세요. 이어선 창문 너머 먼 거리를 3초간 응시합니다. 가까이 멀리를 한 세트로 총 6세트 반복합니다. 마지막 세트 후 눈을 감고 5초간 휴식합니다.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뒤 눈꼬리부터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눈썹 아래 골을 따라 눌러주고 관자놀이를 살짝 돌리듯 문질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눈 밑에서 광대뼈까지 가볍게 밀어 올린 뒤 눈을 감고 5초간 휴식합니다. 손바닥으로 눈을 덮어 5초간 휴식합니다. 이어서 검지와 중지로 눈꺼풀 중앙 안쪽 바깥쪽 순서대로 3초씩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왼쪽 눈 3회, 오른쪽 눈 3회 반복 후 눈을 깜빡여 눈물막을 고르게 분포시킵니다. 눈동자만 사용해 시선을 오른쪽으로 3초 유지합니다. 이어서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왼쪽으로 3초 유지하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 순서를 한 세트로 총 5에서 6세트 반복하세요. 목과 어깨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오른손을 등 뒤로 보내고 왼손으로 머리 왼쪽을 부드럽게 당겨 오른쪽 목 측면을 5초간 늘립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총 2회씩 반복하세요. 어깨를 귀 쪽으로 들어 올린 뒤 등을 둥글게 말아 뒤로 돌려서 내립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어깨를 둥글리며 5회씩 반복하세요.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3초간 눌러 풀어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3초간 눌러주세요. 좌우 각각 2회 반복합니다. 코로 4초간 깊게 들이마시고 1초 멈췄다가 입으로 6초간 천천히 내쉽니다.
이 과정을 5회 반복하세요. 이제 눈을 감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차례로 2초간 힘을 주었다가 2초간 천천히 풀어줍니다. 얼굴, 목, 어깨, 팔손, 가슴, 복부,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끝 순서로 진행하세요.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5초간 호흡에 집중한 뒤 천천히 눈을 뜹니다. 이 스트레칭을 아침, 오후 퇴근 후 하루 3회 실천해보세요. 20분마다 약 6m 떨어진 물체를 20초간 응시하는 20, 20, 20 법칙도 병행하면 좋습니다. 걷거나 대중교통 이용 중에도 할 수 있고 모니터는 눈높이보다 살짝 아래로 맞추세요. 하루 1.52리터 물을 마셔 전신 수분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1분 스트레칭 어떠셨나요? 눈이 훨씬 가벼워졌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